안녕하세요. 다음 강사모 대표 최경선입니다. 저는 의견을 내기보다는 저희 반려인들의 이야기를 하려고 합니다. 저희 반려인들이 어제 새벽까지 저와 같이 이야기를 했었습니다. 그래서 그들의 이야기를 여러분께 말씀드리려고 합니다. 사랑하는 내 가족, 내 아이, 말 못하는 아이들. 하지만 세상 누구보다 정이 많은 아이들. 바로 그 아이가 말을 못해서 죽어가는 눈빛으로 우리를 바라보고 있습니다. 그 마음이 어쩌면 부모의 마음이 아닐까요? 동물 사이에도 부모 관계라는 게 있듯이 강아지 키우는 사람이 동물과의 관계를 부모 자식이라 부르는 것은 비록 육체로 반려동물을 낳지는 않았지만 마음으로 낳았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이젠 가족이라 부르는 우리가 부모의 노릇을 할 때입니다. 2개월이 되면 기계처럼 부모를 잃고 떠나야 하는 아이의 심정을 기억해 보시고 말도 안 되는 환경에서 고통을 당하는 아이들 외면하면 안 됩니다. 우리는 부모입니다. TV 동물농장에 나온 그 치와의 눈빛을 기억하며 아직도 저는 눈물이 흘러내립니다. 가슴이 메어옵니다. 여러분, 이제는 제발 하나의 해프닝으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모두가 이해할 수 있는 소통을 해야 되고 그 소통을 통해서 모두 국민이 이야기할 수 있는 이야기를 해야 됩니다. 여기 계신 분들이 모였고 본인이 느끼는 생각들, 본인이 느끼는 고민들을 함께 이야기해서 그 생각들로 인해서 이 세상이 조금씩 조금씩 바뀔 수 있도록 우리가 서로 소통을 해야 되고 그 소통으로 이 모든 문제들이 한 걸음씩 더 나아갔으면 합니다.
그런 생각 해본 적 있어?
강사모가 강아지 공장 아닐까?
번식기계로 강아지는 살고 있었지.
근데 사람들은 방관하고 모른 척했지. 장난감처럼 강아지를 쉽게 사고 팔아. 강아지를 사랑한다는 이름으로 2004년부터 2010년까지 100만 명 커뮤니티가 되었지. 장난감처럼 사는 사람들이 있어 비윤리적으로 운영해도 쉽게 돈을 벌 수 있었지. 현재도 음성적으로 진행되고 있어. 변종 펫숍 등으로 그 속에는 많은 번식업자들이 숨어있지. 강사모로 포장했던 비윤리적 카페, 그것이 모두가 아는 강사모야? 이젠 제발 비윤리적인 강사모에서 벗어나 진짜 강아지를 사랑하는 사람들과 함께 해줘. 새로 만든 강사모 공식 카페는 생명 존중으로 시작했어. 2019년에 한 명으로 새롭게 개설되었어. 반려견 생명 존중을 실천하는 카페, 강아지를 사랑하는 사람들의 모임, 강아지 공장이 없는 오직 생명 존중을 위한 커뮤니티, 강사모 공식 카페, 강사모 공식 카페. 지금 바로 강사모 공식 카페와 함께 해주세요. 더 나은 반려견 문화를 만들어갑니다.
원한다면 강사모 공식 카페로 오세요.